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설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아가서 듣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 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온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말씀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말씀 중심이 있습니까? 라는 어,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있는 중에서 무엇에 유혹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있습니까? 무엇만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내 내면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외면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지켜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말씀을 따라가고 있음을 말합니다. 말씀 앞에서 바로 설 수 있음을 말해야만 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악한 영의 공격, 그리고 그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유혹들이 나를 넘어지게 만들어도 넘어감이 아니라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선포함으로 나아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나의 중심이 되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나아가면 그 어떠한 악한 공격들이 나를 찾아온다고 하여도 모든 공격을 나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 주시는 말씀으로 그 모든 공격을 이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하셨어요. 말씀을 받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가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모든 이들에게 주셨습니다. 말씀을 따라감을 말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 어, 이 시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무엇이 중심이 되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중심에 따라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행동과 사람이 하는 일터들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지만 나의 삶을 보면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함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매일마다 묵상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까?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함 중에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오늘 성경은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방식이 먼저 되어 있는 하루가 매일마다 반복적으로 되어 있고 다시 말씀을 드려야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이 먼저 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 중심으로 바로 서 있지 못하면 나를 넘어뜨리려고 다가오는 모든 장애물에 걸려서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넘어지지 않으려면 내가 가진 말씀 중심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앞에서 노력함이 있어야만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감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성결함을 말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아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모르는 이들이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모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만난 하나님과 함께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따라감을 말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따라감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함을 지켜갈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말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떠한 악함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있어서, 내가 만난 하나님이 있어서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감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깨끗한 자들에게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없을 때 무엇이 성결함이 있는지 모릅니다. 내가 무엇으로 잘못된 것을 말하고 있는 것도 몰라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는 행동들이 무엇이 잘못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면 무엇이 성결함을 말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 그 기초가 말씀 중심으로 나아감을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말씀 중에서 나타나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나아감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과 함께함을 지켜갈 수 있고 나아가는 동안에 행복한 교회에 있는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합니까? 라는 어, 질문을 드립니다. 어, 외적인 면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내면이 같지 않는다면, 내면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없고 내가 만난 예수님의 이름이 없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지 못한다면 과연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없다면 그럼 내 안에서 무엇이 나올 수 있을까요? 말씀을 듣고 있어도 내 안에 나오려고 하는 내 안에 남아있는 악한 영들이 나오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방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이 들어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남아있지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방해받게 하셨어요.
나를 찾아오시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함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무너지고 내 안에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어짐이 무너져 내리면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지 못하고 말씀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조차 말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고 있고 내 삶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만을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만이 나타나고 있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늘 매일마다 나의 삶에서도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나의 모든 삶에서 나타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늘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곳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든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폐허가 되어버린 도시, 어, 지금도 전쟁 중에 있는 마을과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고, 그 안에 남아있는 우크라이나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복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사랑 가운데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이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